아이고. 아유, 이놈의 지금 뭐라고 이걸. 가졌어.
아, 저 들고 가야 돼요, 또?
꽂아봐야 되니까.
아, 꽂아봐야 되는구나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사장님.
아니, 요거를 얼마 전에 그 아는 형님한테 요걸 샀는데 요거 저 콘센트가 없더라고요, 뒤에. 아, 요게 맞는 게 있나 모르겠네.
코드만 찾는 거예요?
네.
코드가 다 있어요, 근데 이게.
바로 있어?
오, 있네.
사장님은 딱 그것만 봐도 아시더라고요, 알기는. 한 번에
어?
아니, 이거 안 맞으니까 더 사고 싶다. 그러니까 그렇게 생긴 거예요. 구멍이 두 개이기 때문에.
이건 아닌 것 같은데. 같은 류의 충전기가 68,000개가 있어, 집에.
한 번에.
어?
한 방에?
진짜? 진짜?
오! 어떻게 마치 준비한 것처럼 이렇게.
오!
들어오나요?
이게 220짜리죠?
네, 맞아요. 이거 선생님, 근데 이게
12V 써놨네.
어?
그러니까 저기 외국 거라서 220이 아닌 거예요.
터져요? 그럼 뭐 110인데 220 꽂으면
210이 안 돼.
안 되는 거예요? 얘도?
네. 근데 222가 이거 아답터를 써야지.
아답터를 써야 돼. 그 큰 거 이거 그 도란스 같은 거 말씀하시는 거였죠?
그렇지. 옛날 말로 도란스.
아, 요거.
아, 그 정도면.
아, 요 사이즈면 예, 괜찮아요. 요 사이즈면.
저 사이즈까지는 괜찮아요.
그러면 요걸 연결하면 되는 건가요?
이거는 연결을 다시 해야 돼.
다시 연결을 해야 돼요?
이게 잭에
예.
아니, 110볼트만 꽂으면 되잖아요.
이런 잭이 안 나와.
아니.
가만 있어봐요.
그러니까 연결이.
왜?
어떻게 해야 돼? 그냥 형 근데 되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.
그렇지.
되기만 하면.
얘 뭐지?
저걸 또 한 번 연결을 해서.
와, 대박이다.
근데 신기하긴 하다. 뚝딱뚝딱 되네.
그러니까 이제 뭐 저 뭐 꽂아보시려는 것 같은데? 진짜 저거 사람 속색이네 저거.
아니, 뭐 언제 산 건데 저렇게 어려운 거야?
1930년대.
그쵸, 30년대.
저거 레트로가 아니고 진짜 그 시절에 만든 거 아니에요?
개화기 때 산 거예요.
솔직히 말해봐요.
아니,
저 아답타를 또 한 번 더 꽂아서 이제.
나 진짜 몇 번을 호환해야 되는 거야.
이렇게 손이 많이 들어간다고요, 선생님? 이게 뭐 그렇게 대단한 전자제품은 아닌데 연결 지금 세 부위가 연결이 됐어, 선이.
와, 세 부위가.
얘 뭐지?
저걸 또 한 번 연결을 더 해서.
이렇게까지.
그 코드 수천 개 있는 집에서 이거 하나 못 찾아가지고.
되나?